그냥 돌도 하나도 안 달아놨고요.
터널 넣는다.
한 가지 틀린 거는 무너질까봐 시멘트로 보강 작업한 거, 그거 이외에는 틀린 점 하나도 없어요. 네. 충분하게 지금 기술이면 더 넓힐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넓히고 더 널리고 할 수도 있는데 안 합니다. 그냥 그대로 그냥 유지합니다. 그러면 더 넓히면 충분하게 더 많은 사람들이 갈 수 있을 텐데. 자, 왼쪽에 계신 분 사진 찍기 가능합니다. 여기서 찍으시고요.
우와. 터널 view.
음,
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터널 저쪽 앞에 두 번째 window 지나갈 텐데, 거기는 첫 번째 거보다 좀 짧아요. 조그맣고. 그래서 빠르게 찍으셔야 됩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찍으세요.
아. <laughs>
자, 이 세 번째 window, 여기는 지금 현재 직진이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window 지나자마자 차가 꺾이겠죠. 여기가 이쪽에서 양쪽 방향으로 같이 시작했다 그랬잖아요. 이쪽 방향에서 뚫고 나가는 사람이 저희가 꺾인 걸 갖다 감지를 못하고 이걸 갖다 밖으로 그냥 뚫어버렸어요. 그래서 거기가 홈이 이만큼 파져 있는 거예요. 작업한 흔적이에요, 그게. 그래가지고 여, 예, 여기에서는 시멘트로 그냥 발라다가 그냥 저기 막 인공적으로 그냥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여기는 window가 틀립니다. 생긴 모습이 이렇게 생겼죠. 예, 시멘트로 발라가지고. 예. 그래서 여기 한 군데에서만 미스 생겼어요. 나머지는 다 잘 뚫었다고 합니다. 예, 백 년도 넘는 세월 전에 작업을 했는데도 꽤 잘 뚫었어요. 예. 자, 요 네 번째 window에서는 뭐가 보이냐면 아까 그 굴처럼 혹하게 파지는 데 있죠? 거기 옆면이 보입니다. 지나가시면서 찍어도 괜찮습니다. 여기서. 여기도 꽤 괜찮고, 여기가 마지막 촬영, 사진 촬영지입니다. 네, 준비하시고 찍으시면 됩니다.
음.
자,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window인데, 다섯 번째는 그냥 그 돌 벽이에요. 그래서 그냥 뭐 특별하게 볼만한 건 별로 없고요. 그냥 눈으로 보시면서 지나갈게요, 그냥.
오.
예. 자, 이제 이렇게 다 빠져나왔고요. 빠져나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한 열 대 정도 세울 수 있는 parking spot이 있고요.
오른쪽에
음.
그 parking spot이 아까 우리가 저 위에 사람 있다라고 한 데 있죠? 거길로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여기다 parking하고 그쪽으로 걸어 올라가는데, 뭐 열 대만 세우고 올라가겠어요? 뭐 수많은 사람들이 올라갈 텐데 parking spot이 모질라니까 나머지들은 그냥 차 길가에다가 막 세웁니다. 그래서 조금만 공간만 세우면 있으면 저렇게 화장실 앞에다 세우고 뭐 이러고.
요 철계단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돼요. 철계단 타고. 올라가는데 한 사십 분 걸리고요. 내려오는데 사십 분.